가자. 비벼. 오케이. 저기 있다. 어디야?
Nothing.
저기 있다.
At least it sure as hell looks that way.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지마. 가만있어. 쉿, 쉿. 나한테 맡겨.
Get a grip on yourself.
어우씨, 안되겠다. 야, 가라. <laughs> 불러. 다 끌고 내려와. 안 보이냐 왜? 더 멀리 갈까? 여기로 올라가 볼까? T, 티디가 뭐예요? 티디? 이걸로 치라는 건가? 뭐지? <clears throat> 어디 가니? 가지 말어. 안 나온다. 가자 그냥. 버려 버려 버려.
End of the line.
아 뭐야. 아 글씨가 <laughs> 쪼만해가지고 뒤로 보였네? <laughs> 채팅창 좀 더 키워놔야겠다 이거. 거기 있구나. 나와! 아. 컷! 티씨엘. 이게 뭐지? 어 뭐야 이거 뭐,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어씨 어떻게 꺼 이거. <laughs> 원래? 나 잘못 어, 뭐야. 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씨. 더 멀리 가봐 일단. 노래소리 안돼 저거.
어, 나 딴 거 누르고 있었구나. <laughs> 아이, 안 돼. 티씨엘 된 거야? 오케이. 나 뭘 누르고 있었지 방금? 어, 등신짓거리 했구나. 노래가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이거? 위에야? 갈 수가 없잖아 이러면. <clears throat> 저작권 걸린단 말이야. 누가 싸우나? 어디야? 여기네. 얘네 아까 잡았는데 하나? 고철 덩어리가 있잖아. 저장. 누구를 돕냐? 아유, 거씨다. 거씨 개쎄. 넌 누구야? 다른 거구나. 나 도와줄게. 아유, 아유, 아유. 다 때려, 다 때려. 죽여. 그렇지, 그렇지. 갈겨, 갈겨. 저 혼자 있는 거야. 어우, 쉣. 아우! 컷. 아, 이 총 마음에 든다 이거. 아우, 탄 좋아. 이거 내가 아까 죽이네. 이게 엘리베이터가 있잖아. 어떡하지? 가볼까? 궁금한데? 아, 어떡하지? 탄, 타토. 병뚜껑, 타토. <clears throat> 일단은 퀘스트를 깨고 저까지 얼마 안 걸릴 것 같으니까. 저 있는 거 하나도 깼나? 아, 둘 다 깼네.
아유 깜짝이야 이씨. 으! 으! 너 누구니? 어, 너 우리 집 개 아니야! 누구야? 올라가! 아, 니들끼리 싸워라. 이 모질이 놈들. 야, 물어와! 오지, 오지, 오지마. 오지마, 일로 오지마. 파이어! 고기다. 이거 바퀴벌레 어디 갔어? 다 가루를 내버렸네? 아우, 징그러, 이거 봐. 아우, 징그러. 일어나. 피가 안 차는 거 보면 저기 하나 더 있는데. 여기 아까 바퀴벌레 하나 어디 갔지? 여기 있는 거? 거기서 붉은 빛이 났는데 그거 전설 아니야 아까? 어디 간겨? 아, 이건 또 어디 갔어? 어, 쉣. 죽어! 일어나 인자. 빨리 와, 일어나, 가자. 어, 잠깐만, 나 어디로 가야 돼? 원래 여기가 아니네? 저기였네? 다른 경찰서로 와버렸네? <clears throat> 아, 기간지러. 아이, 아이. 방금 바퀴벌레가 귀엽다고요? 어, 그럴 수도 있죠? 그쵸? 뭐 벌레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지. <clears throat> 바퀴벌레? 귀엽나? <coughs> <coughs>
How's that search going?
나왔어.
Were you able to find the artifact?
예.
Here it is.
Good work. Here, there's still plenty.
기회를.
Let me know if you're...
에.
Affirmative.
Perfect.
얼마 준 거야?
Here's the location.
돈이 중요하지.
Get on it.
얼마 준 거야? 야, 엄마 일어나!
Hey there.
일어나야?
So, are you finished or what?
내가 왔는데 자고 있어?
Affirmative.
Looks like I got my surprise for the day. The Commonwealth won't be running out of...
Right.
Take a breather if you need.
얘는 돈을 많이 주니까 그래도 마음에 들어.
I'm ready.
Good. Here's details on the purge location. Complete the mission.
Uh-huh.
시끄러. 잠이나 자. 깨버려 저거. 집에 한번 들렸다 갈까? 저격총도 하나 넣고 팬맨도 슬슬 들고 댕겨야 되는데 강한 애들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 <clears throat> 또 한 세월 걸리겠네 로딩하는데. 오늘 세 시간 삼십 분? 많이 했네. 이거 마저 하고 갈까? 아니다. 다이아몬드 시티 한번 가야지. 마지막에 딱 찍고 꺼야겠다 이제. 뭐야? 누구야? 뭐야 이거? 뭐시여? 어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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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어디요? 너요? 이거 구울인데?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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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고 또 오네. 아유 가만히 있어. 우! 예! 야 이놈의 새끼야. 야! 야! 총검술!
다 잡았나? 없는 것 같네. 총검술! 총검술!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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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뢰다. 아가 나 무거워.
Look alive.
잠깐만. 일로 와봐. 어, 줄 게 없네? 어, 이러면은 가만히 있어보소. 밥을 하나 먹고 집에 들렸다 가야겠다. 그 무게 올려주는 애가 뭐였지? 이거였나? 하나 먹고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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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야? 나와봐, 나와봐! 집 가자. 빨리 가. 얼마 안 남았어 시간. 아니야, 뭐 아니야. 이거 로딩 때는 시간 안 가겠지? <clears throat> 할거 아. 멍멍
Look alive.
일로 와봐. 다 내놔.
You've got to have something there you don't really need.
싹 다 집어넣고 길 막지마. 이거는 갈아버려. 미니건도 이제 많으니까 다 갈아버리고. 와우!
Apparently the castle's been trying to get you on the radio. Some kind of situation over there. Better go see what's going on.
이거 버려도 되겠는데?
I should have done more. I hope those raiders pay for what they've done.
이거 사회전 머스켓. 이건 하나만 놔도 갈아버리고 버려. 여기서 아까 뭐야? 이거였나? 이거를 일 번. 뭐 이거를 가방에다 넣어두고 <clears throat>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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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넣고 삼백십에 집어넣고. 이거 버프 시간 끝나면 없어질 건데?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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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Stop stop! 멈춰 이 새끼야! 일로와. 이 새끼. 일로와! 아, 어디까지 가는 거? 일로와. 가만히 있어봐. 확 그냥 다시 와.
일 번이 이거. 오 번이었나? 저격 다른 게? 사 번. 아, 사 번이구나. 됐고, 밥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스프는 없고. 아, 집에 화학 제조되었나? 그거 만들고 싶은데. 그래서 확인해야지. 지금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게 무게가 확 늘어나네? 표준화면 팔. 아, 너무 무거운데? 큰 주머니까지 가려면 갑옷장인 이 단계가 있어야 돼. 하나를 더 찍어야 된다는 얘기야. 이씨, 끔찍해라. 저 큰 주머니까지만 가면 돼. 다음 다이아몬드 시티. 다이아몬드가 여긴가? 여기네? 아니, 다이아몬드 찍고 안에 좀 돌아댕기다가 팔 거 팔고 살 거 사고 꺼야지. <clears throat> 이거 뭔가 멋있다. 여기선 안 되네? 나는 샷 하나 찍어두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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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조졌다리. 변했다. 아, 망했다. 세이브 한번 하고 다시 켜야 된다. 이거 저장하면 항상 이렇게 돼. 캡처가 문제인가? 바탕화면을 한번 튕기면 항상 이렇게 되네. 뭐가 문제인 거야? 폴아웃 사. <clears throat> 여기까지 딱 편집해야겠네.
오늘 두 번 튕기지 않았나? <coughs> 아, 영상을 두 번 잘라야 된다. 귀찮다. 이 스텔스보이는 사용자 주변에 존재하는 빛의 진행 방향을 뭐 어쩌고? <clears throat> 톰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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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톰이래. 뭐 이상한 거 주워 먹었는데? 뭘 먹은 거야 방금? 버려.
What the fuck was that?
누구야? 어, 사람이다. 사람이면 괜찮지. 위험. 야, 가지마 임마! 이씨, 은신으로 때릴라 그랬는데. 아야.
Just die.
가만히 있어봐.
Don't you die on me.
약하네? 내가 강한 건가? 탄이랑 화염병. 너네 둘밖에 없어 여기? 여기 뭐하는데 여기?
Anybody! Help!
도와달라고요?
Somebody please help!
Somebody help me. 아, 버처 가보고 싶다 갑자기. 옛날에 에임 보정 게임이었는데. 아이, 보정이란다. 아, 보처 하고 싶다. 아,
What's taking so long? I know I just saw someone out there.
누구 있나?
This one looked like a good mark, so just shut up and wait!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 적이야?
Maybe they Went around back. Should we go check the loading dock?
Don't be stupid. We got two guys back there.
너 어디에서 올라오는 거야?
I thought I told you to shut up.
뭐야 이거? 뭐야 이거?
Well, what if...
다 죽여야겠는데?
Huh. Hearing shit.
Nothing there now.
수류탄 하나 까야겠다. 여섯 개. 선물이다! Good! 하나 더!
Look out!
Yes!
Come on out. I'll make it nice and quick. You can trust me.
저 안에 있나?
Ah! Found your sorry ass.
Stubborn. I'll give you that.
먹을 거 겁나 많다 여기. 오면 누구세요? 컷! 뭔지 모르겠지만 좋은 총인데 이거? 오케이! 하나 또 어디 갔나? 스팀팩 하나 빨고. 페인트가 있네? 사라졌어! 그 많던 애들이. 일단 요놈 farming? 어, 여기 아니네? 어! 아, 아까 턴 거구나. 막 함정이 있거나 그러진 않겠지? 설마? 화염병. <clears throat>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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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다 사라졌는데? 어디 갔지? 없어. 다 죽었나 본데? 아까 두 번째 던진 수류탄이 다 나가리 된 건가? 어, 여기 있을 것 같은 느낌이다. 왠지. 나가는 길? 어, 올라가는 길이 있다. 백 퍼센트 있다 여기. 어, 씨, 아니잖아. 통하는 길이었잖아. 일단 뭐 가지?
별거 없는 것 같은데 뭐. <clears throat> 아, 한 명을 죽여요? 아, 기다릴 걸 그랬나? 근데 어차피 뭐 수류탄도 많아가지고 그냥 던져버렸는데? <coughs> 잔렉이 좀 있네. 아, 죽겠다. 나한테 도와달라 했던 사람은 어디 간 거야? 나 죽여버렸나 혹시? 그러면은 뭐 별 수 없지 뭐.
Huh?
어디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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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디가? 야!
Who's there? The jet will make you jittery.
저 위인가? 아. 와, 이 총 뭐야? 소리 개 좋아 이거. 어, 잘못 쐈다. 근데 약해. 이 총을 쏠래 그냥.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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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하게 못 맞추네. 아체! 내 에임 수준. 아, 다이아몬드 시티 건가? 맞네. 다이아몬드? 오케이 오케이. 쏠 뻔했어 인간들아. 여긴가? 여, 여기였나? 아니 근데 이렇게 안 생겼는데? 다른 데인가?
저 선상님들 저기요. 어, 안 오네. 다행이다. <clears throat> 무시하고 가야지. 그 저 저기 봐봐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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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저기 쭉 가봐요. 쭉쭉 쭉쭉. 그치 그치. 쭉 가봐요. 쭉. 말 걸어지나?
Looking for Diamond City? Just follow the signs.
표지판이 어디 있어? 저거? 어디로 가는 거야? 내가 끌고 올까 그냥? 에이, 됐다. 이걸 따라가면 있다. 저기 여기로? <clears throat> 아니야, 반대로 갔으면 됐는데 여기로 갔네? 어이, 어이, 아 놀래라 이씨. 아.